첫 번째 오셨던 업체 도망가신 것 같아요.
네. 아.
아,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아니다 싶으니까 그냥 도망가시고 전화 안 받으시더라고요.
아. 음. 음.
그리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laughs> 업체들이 많이 왔다 갔는데,
절대 이거는 못 찾는다 그러면서 그냥 전체 배관을 다 교체하는 방법밖에 없을 거다 그러고 가셨어요.
예. 아, 전체 배관 교체라는 거는 그러니까 배관이 샌다는 거잖아요.
예.
그분들도.
하다가 이제 안 되면 그 수밖에 없다라는 식으로. 예. 근데 이제 그것도 제 입장에서는 이게 배관 문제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전체 배관을 교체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
네. 그렇죠.
예. <laughs> 기계 막 가스 몇 통 쓰면서 했는데도 뭐 안 나온다라고 하고 미세해가지고 계속 혼자 이제 고뇌에 빠지셨던 것 같아요.
예.
왔다 갔다 하시면서 결국은 안 되고 이제 그런 쪽 대충 마감하고 부품 한 두어 개 갈고 이제 도박하시고 이제 <laughs> 예, 한 달, 한 달에 도박을 딱 거시고 저도 이제 도박을 받아들인 거죠.
음. 네. 아, 또. 아, 예. 예.
아, 그래 씨, 그냥 해결만 되라.
아,
너는 그냥 나 베팅한다 나도. 그래.
예.
사장님 이거 녹취되는 거 알고 계시죠? 사장님 이거 분명히 이거 안 받으신다고 했어요, 물 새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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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통화했죠.
예.
사장님 물 떨어지셨네요.
<laughs>
<laughs> 하,
아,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 우선은 제가 오늘 좀 늦게 왔으니까. 아, 물, 아, 이게 삼 일, 이게 해볼까? 아, 역시. 아, 이틀 전에 동생들하고 축구를 했는데 부상이 있습니다. 오, 사장님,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어요? 아, 이거 마루가 본드가 안 들어가 있으면 오늘 다 복구 되거든요.
아, 네.
근데 본드가 들어가 있으면은 불가피하게 썰어야 됩니다.
음.
이 마루가 이게 얼핏 보면 강마루 같지만 이게 강화마루거든요, 이게.
예.
아, 요거 한번 열어도 될까요?
아, 예. 창고방.
음. 음. 잘하면 한번 살려볼 수 있고요. 장비 가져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바닥이 아니라 막 벽일 수도 있는 건가요?
벽이면 저기 신적이 났을 거예요.
음.
근데 우선은 한번 그 들어봐야 되는데, 누수가 기본이 소리를 비교해 봐야 돼요.
네.
일 대일로. 비교해 보려면 마루를 뜯지 않으면 안 돼요. 오늘 검사할 배관은 온수 배관입니다. 아, 이 집은 저희가 이틀 전에 와서 어, 어떤 게 원인인지 대략적으로 포인트를 좀 구분을 했고요. 어, 관능 검사를 해보니까 온수 배관이 터진 걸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온수 배관의 압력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압력 게이지 영 점 세팅 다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검사해 볼게요.
sewerin 쓰시나요?
음. 네, 압력이 천천히 빠지는 것 같습니다. 많이 새는 건 아닌데 온수배관 누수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청음과 가스 추적 해보겠습니다. 가스가 안 잡히는데? 이쪽에서는 어떠네? 좀 도와줄래? 어, 이제 대략적인 바운더리는 찾았습니다. 화장실 입구 쪽, 여기 거실, 주방 경계에 있는 마루를 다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laughs> 빼보겠습니다. 와, 본드가 발라져 있어요. 근데 한번 빼볼게요. 이게 강화마루인데 이 시공자분에 따라서 이 마루 벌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본드를 쓰거든요. 본드를 썼네요. 하, 이거 빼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지금 다 빼야 되는데. 그 다행인 게 완전 많이 바르진 않았어요.
네. 아, 그래요?
아, 다행이다.
음.
뭐 이거 그냥 춘천 마라톤은 또 언제 갔다 왔어?
어, 저 이천, 이천이십 년도? 이천십팔, 십구 년도?
풀코스야 아니면 하프코스야?
아, 십 킬로미터 뛰었어.
십 킬로미터. 어이, 멋진데? 십 킬로미터나 뛴다고?
티 받으러.
<laughs> 그래서 몽타에다가 표시해놨는데 그 지워진 것 같아.
잘했어.
저기 저희 층에서 밑에 집 떨어지는 위치랑 거의, 예, 거의 완전 거의 그냥 똑같은데요.
거의 비슷해요? 아, 그러니까 이제 아래층에선 여기서 떨어졌다는 얘기죠?
네.
<laughs> 두 달 고생하셨네. 아이고, 고생하시려고 한 게 아니라 못 찾아준 거죠, 뭐 업체들이. 그죠? 저희
여기 주변에서 소리가 너무 잘 울리. 그러니까 저는 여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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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하겠습니다.
거기? 알았어. 거기에 딱 놓고 이제 나와. 아, 네, 제가 정한 포인트는 여기에요. 여기인데 여기가 네, 일단 이 지점 되죠? 아래층 누수 지점하고 좀 비슷한 위치입니다. 어, 어, 제가 들었을 땐 저 위치가 맞거든요.
지난주에 오래됐는 것 같다.
예, 그쵸. 예.
네,
예, 아무튼 저 지점을 제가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원인 나왔습니다. 그리고 <laughs> 뜯은 김에 이것도 수리해 드릴게요. 이 보세요. 이 크로스가 되는 위치인데 바로 앞에다가 결선을 묶어놨어요.
음.
여기서 끊어가지고 수리해 드릴게요. 아, 아.
그렇습니다.
터진데 보여드릴게요. 여기 갈라진 거.
네, 보이네.
아, 네.
예.
예, 이거 갈라졌네.
이게 갈라진.
저걸 어떻게 찾죠?
아.
저걸 어떻게 찾아?
네. 네, 기존의 부품들은 다 빼냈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이게 냉수 배관이 크로스가 돼 있어서, 그러니까 사실은 짐 눌려있는 상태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잘라드렸어요. 잘라서 새로 이어드렸고, 이제 부속 써서 연결해드리면 끝입니다. 예. 아, 이제 크로스 되는 부분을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위로 올려드렸고요. 이렇게 올려드렸죠. 자, 그러면 압력 검사 결과를 보러 가겠습니다. 어이구, 다리 아파. 그래서 잠깐, 어, 글로 갈게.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결과를 보러 가겠습니다. 사 점 사칠칠이, 사 점 칠칠이. 어, 안 떨어지네요. 네, 조금 더 높여볼게요. 아, 지금 오 킬로미터까지 올려봤는데요. 오 점 영일칠 킬로미터입니다. 여기 자연 공급 압력이 삼 킬로미터대입니다. 그래서 삼 킬로미터대도 검사를 해보고 그보다 높은 압력인 오 킬로미터대를 검사를 해봤는데 안 떨어집니다. 아, 그래. 집주인님 보여드릴까요?
아, 네. 사, 사장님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자, 여기가 숫자가 오 점 영일칠이라는 숫자가 보이실까요? 네. 안 떨어지죠? 오 점 영일칠에서 끝났습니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아우, 속 시원해.
예. 그죠. 그죠. 끝났습니다. 이, 이 정리를 내가 할 테니까 너도 저기 정리를 해줘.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 미장하자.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네.
자, 이제 미장하겠습니다.
기술이
<laughs> 감사합니다.
짱이야.
예, 예.
<laughs> 아, 지난번에 온 사람은 이 두 번을 왔는데 두 번째 온 사람은 찾질 못했어.
그, 예, 예.
하루 종일 열 시 반에 와서 여섯 시까지 있었는데 못 찾았거든.
어, 열 시 반에 와서요? 오래 하셨네. 예.
예.
네, 그분도 뭐 안 찾으려고 한 건 아니었겠지만,
그래서 막 안, 안 찾으려고 그런 건 아니고 찾으려고 노력은 했는데 나중에는 안 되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했는데.
근데 이, 이 마루가 어렵긴 합니다. 이, 이게 예, 이게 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어렵게 생겼구만 보니까.
이게, 이게 스폰지도 깔려 있고 소리도 안 들리고 가스도 안 올라오고.
예, 예. 가스도 안 올라오고.
그쵸.
그렇다고 해서 누수도 보이지도 않고. 지금 이거 보니까 많이 젖었네.
예. 예, 이제 찾은 거는 이제 절반 한 거고, 이거 이제 원상복구 해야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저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 원상복구까지 싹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 저 마루를 부시지 않고 깨끗하게 잘 빼가지고, 본드가 들어가 있긴 했는데 그래도 뺄 수 있는 수준의 본드여가지고 다행히 뺄 수, 예, 예, 예.
예. 아, 다행이, 다행이에요.
그,
진짜 저게 안 빠지겠으면 완전히 다 망가져야 되는데 저거 그냥 맞출 수 있잖아.
그렇죠. 아, 다 되죠.
예,
예. 간단한 건 아니지만 해드릴 수 있어요.
예,
예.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예, 예.
이제 좀 편하시겠네요.
하여튼 이제 밑에, 밑에도 이제 도배하고 다 해줘요.
그것도 저희가 다 해드리니까요. 그 이제 한, 한 달은 기다리셔야 돼요.
예. 한 달.
예, 그러니까 멈추는 거는 금방 멈추는데 습기가 잘 안 말라요, 이게.
어, 그렇죠. 말르는 게 말라, 말라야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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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좀
아, 그렇구나.
아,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예, 하여튼 고생하셨어. 하여튼 고맙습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잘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미장을 해드렸고요. 지금 이거 바로 오늘 되덮어야 되기 때문에, 대미용도 해야 되기 때문에 급결로 예, 섞어서 시공해드렸습니다. 잠시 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굳으면 이제 복구 작업 하겠습니다. 이제 복구 작업 다 하면 이제 끝입니다. 그리고 가겠습니다.
아, 예.
네, 이 굳을 동안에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 네. 참 요즘에 일하는 거 보니까 웃기죠? 막, 막 영상을 찍고. <laughs> 요즘에 이거 안 하면은 저희도 힘들어요. 이거 안 하면. 넌 또 뒤집어 놨네 카메라를. <laughs> 뭐야? 아, 왜? 잠깐만요. 저 이제 이걸 하고 찍으면 편집하는 것도 일이고요.
예, 그,
편집하는 거 누수보다 더 어렵습니다. 저한테는. 저희가 이 영상 편집을 배워본 적이 없잖아.
음, 맞습니다.
그쵸. 골랐 매번 찍으면 저희도 일이 안 되니까.
음. 내가 처음 오셨을 때 누수의 신이 와도 못 찾는다는 말 해가지고 찍으신 것 같아. 어, 이거, 이거, 이거 재밌겠다 이러면서.
<laughs> 맞아. 어, 맞아, 맞아. 사장님 잘하신다.
아, 아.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힘드니까 골라 찍어야 돼.
네. 음, 그, 그, 당연히 그러실 것 같아요.
이거 또 검사하는 순서 다 하죠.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뭐, 네, 뭐 하니까 다 아셔가지고.
아, 저 엄청 봤다니까요, 진짜. 두 달 동안 진짜 매일 진짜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음. 그래서 그 가스 검사할 때 다, 어, 다 실수하면 안 되는.
지금 업체가 거의 두 달 동안 못 찾았는데 이제
누수 영상 보고 나서 아, 장판이 짱이구나. 네.
장판보다도 타일이 더 좋아요.
음, 타일이요?
타일은 거기만 깨면 돼요. 소리도 되게 잘 들려요, 타일은 또.
음, 음.
그래서 가격은 장판이 제일 싸지만 누수 때문에 염려된다 그러면 저 같으면 타일 깔겠습니다.
아, 네.
아니면 데코 타일 좋아요. 데코 타일.
데코 타일이요?
데코 타일 진짜 좋아요.
저는 한 번 더 세면 이사 가겠습니다. <laughs> 진짜, 진짜 내가 이번에
그러니까 워낙 고생하셔서 그렇지 네. 해결만 잘 됐었으면은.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부부가.
아,
이렇게 좋게 좋게 계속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청소기 이제 정리하고 이거, 이거 정리해주고 마루 복구 작업 해보겠습니다. 어, 아니 이렇게 놓으면 되죠. 마지막에 지금 이놈이지.
예.
아,
항상 마지막에 제일.
아, 나 이발 차면 안 된다.
설마 이거 끝까지 가야 되죠?
끝까지 가야지. 저건 안, 저, 오케이. 그 끝에 이제 차, 차면 망가지니까 가운데를 위주로.
아, 예.
어. 오, 오 초 휴식.
어.
어렵지?
<laughs> 아, 이거 재밌는데 어렵습니다.
어렵다기보다 힘들지 그냥. 어. 보수 작업으로 하는 게 힘들어. 이게 이게 마루도 물 먹었던 거라서. 십 초 회복하면은 차본다.
네. 아, 예.
마루가 너무 타이트하면 눌리니까 안 되고 살짝 옆에서 벌, 벌려가지고 땅땅 쳐.
음.
교대? 교대?
그, 괜찮으십니까?
<laughs> 어.
되, 될까요?
삼교대.
어. 아, 가는데.
어우.
아, 잘 안 가는데? 안 간다.
오! 뒤로 해가지고 탁 친다고. 아, 뒤차기.
뒤가, 뒤가, 뒤가 더 안 되는데? 아, 뒤를 힘을 어떻게 줘? 뒤가 더 힘이 안 가는데?
아, 네.
아, 뒤를 어떻게.
어.
오.
아, 전진밖에 안 하는구나, 너는. 어. 오케이.
아우, 안 간다.
오케이. 자, 그만.
저는 이제는 강화마루가 쉽지 않구나.
역시 사장님.
그건, 어, 그래가지고.
하... 됐고 이제 너무 들어갔거든 저쪽으로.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아이고 하나, 얘부터 하나 둘 셋 네 개가 좀 와야 돼.
음.
음.
끝났어. 문 닫히면 이제 끝. 아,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예.
어이, 야, 참.
너무 힘들다.
네.
예, 이게 이제 뭐 대충 하는 거는 별거 아닌데 이렇게 원상복구하는 게 좀 어렵죠. 아, 예, 뭐 이것도 예, 역시 뭐 문 잘 닫히고요. 예, 이상없이 잘 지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여기 주인분께 확인시켜 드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